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로쌤 영상에 달린 댓글.
오늘 애니메이션 살려고 보니까 판매 중단이던데 이유가 뭘까요?
무슨 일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처음 댓글의 내용대로 아바타 상점에 들어가 봤더니 멀쩡하게 아이템이 전부 판매 중으로 나와 있어서 사람마다 판매 중단이 다르게 뜨나 라고 생각했었어. 그런데 막상 아이템을 클릭해서 들어가 보니 판매 중인 아이템이 아닙니다 라는 메시지가 반겨졌지. 확인해본 결과 판매 중지 아이템은 아바타 번들과 애니메이션 번들 그리고 다이나믹 헤드였고 나머지 아이템은 정상적으로 구매가 가능했어. 요즘 로블록스에서 저작권을 어긴 아이템 제작자를 밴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처음엔 그 일의 연장선인가 싶었지만 로블록스가 만든 아이템도 판매 중지되어 있는 걸 보면 로블록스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그래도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바로 장바구니 시스템을 이용하는 거야. PC 기준 구매하고 싶은 아이템 위에 마우스를 올리면 Add to Cart가 뜨는데 이걸 눌러서 장바구니에 추가하고 오른쪽에 있는 카트를 클릭하면 내가 장바구니에 넣은 아이템과 구매 버튼이 나와. 여기서 구매를 누르고 지금 구매하기를 누르면 정상적으로 구매가 완료돼. 아바타 편집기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 클릭해보면 정상적으로 적용된 모습을 볼 수 있어. 그리고 여기까지 영상을 만들었을 때 다시 확인해봤더니 로블록스가 해결을 해줬는지 정상적으로 돌아왔더라고. 만약 문제가 또 발생하거나 아직 그대로인 친구들이 있다면 설명해준 방법을 사용해보면 될 것 같아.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